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들뜬 화장실 타일을요, 박가이버가 보수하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. 이것은 줄눈 제거도인데요. 이 줄눈이 좁을 때는 잘 안 긁어집니다. 이게 이럴 때는 아, 이런 칼로 이렇게 대고 살살 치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갑니다. 어느 정도만 쳐도 들떠 있는 상태라 아, 잘 떨어집니다. 이렇게 몇 군데 쳐놓고요. 이렇게 긁고 아, 이따 띄는 모습 보면 아실 수 있습니다. 이 코너 부분 실리콘은 긁어주고요. 이렇게 칼로 제거해 줍니다. 두 장이 지금 뜨고 있는데요. 이 두 장을 아, 그대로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잘 떨어질려나 모르겠습니다. 이 타일이 같은 게 없어 갖고요. 잘 떼어 갖고 한번 그대로 사용해 보겠습니다. 떡박 시공이 엉터리입니다. 이거. 이렇게 해놓고 하자 좀 봐달라고 전화하면 전화도 안 받습니다. 지금 업자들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, 일반인 입장에서는요, 이렇게 잘 떼어갖고 아, 실리콘 시공하는 게 아, 제일 쉽습니다. 이게 이렇게 먼지를 잘 털어주고 실리콘 작업을 해야 됩니다. 하여튼 실리콘은요, 먼지, 물기, 아, 이런 거에는 약합니다. 먼지가 있으면요, 둥글둥글하게 뭉칩니다. 뭉쳐. 쏴도 안 붙고. 줄눈 붙어 있는 데는 이렇게 밀어주고요. 이렇게 실리콘 붙을 자리도 면 거칠거칠한 거는 이렇게 밀어줍니다.
오늘은 다행히 그래도 두 장이 깔끔하게 떨어져 갖고요. 떼어낸 거를 아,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. 뭐 폐기물도 안 나오고 그냥 밑에 시멘트 가루만 좀 청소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창호 유리에 쓰는 이건 외부용 실리콘인데요. 이 실리콘은 아 저기 창호 유리에 쓰는 일반 실리콘 쏴도 상관없습니다. 이건 저희가 갖고 있는 게 남은 게 있어 갖고 지금 아, 외부용으로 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벽하고 아, 떡밥하고도 혹시 떨어질지 모르니까 예, 좌우로 한 번씩 쏴주는 게 좋습니다. 영상이 좀 기니까요. 건너뛸 건 조금씩 건너뛰고 빨리 돌릴 건 조금씩 빨리 돌리겠습니다. 뭐 색상은 지금 있는 거 써놓은 거라 흑색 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타일에도 이렇게 고정을 시켜줍니다. 실리콘이 다 떨어졌네요. 백색 실리콘이 남은 게 있어 갖고요. 이제 쓰다 남은 흑색하고 이제 섞이면은 아, 색, 색상이 좀 이상하게 나옵니다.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싸주고요. 이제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. 뭐 그대로 떼어낸 거 그대로 붙이는 거니까요.
그 뒷면이 아대처럼 이렇게 있으니까요. 맘 놓고 두들기셔도 너무 세게 두들기면 또 깨집니다. 아, 제가 관리하는 건물이요. 하자가 좀 덜 나갖고 아, 영상 오랜만에 올리게 되었습니다. 아, 채널 많이 좀 사랑해 주세요. 이렇게 떡밥 외부 쪽을 이렇게 싸주는 이유는요. 눌려도 실리콘이 좀 두껍게 붙어 있으라고 그렇게 싸주는 겁니다. 이렇게요. 이제 하얀색이 나오네요. 아, 저희 채널에 보시면요. 타일 말고도 생활 꿀팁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. 시간 나실 때 아, 채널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이렇게 백세멘트가 묻어 있는 거는 좀 깨끗이 털어 주시고요. 떼어낸 방향 그대로 시공을 해야지, 그래야지 아, 잘 맞습니다. 경사 구삽이고요. 줄름 보면서 이렇게 간격을 맞춰줍니다. 단습기 확인해 보겠습니다. 미세하게 나는 경우도 있는데요. 이 정도면 잘 맞는 거죠. 보겠습니다. 이게 잘 붙은 소리고요. 아, 다른 데 들뜨고 있는데 한번 두들겨 보겠습니다. 이게 들뜬 소리입니다. 소리가 다르죠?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